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오늘이 삼월 십일일인가요? 삼월 십일일 월요일이네요. 오늘은, 오늘은 어, 약속한 대로 토끼죠. 토끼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토끼라는 동물은요, 만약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여기가 자, 묘, 오, 유 이렇게 되죠. 여기서 자라는 거는 자, 축, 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라는 거는 우리가 자시 해가지고 저녁 열두 시를 가리키는 거고, 축은 새벽 두 시, 인은 새벽 네 시, 묘는 새벽 여섯 시를 가리키는 거예요. 계절로는 묘월이면 지금 삼월 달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이 삼월 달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토끼라는 동물은요, 시간으로는, 시간으로는 여섯 시를 가리키는 거고요. 계절로는 삼월을 가리키는 거고요. 자, 방향으로는 어딜 가리켜요? 방향으로는 동쪽을 가리키고요. 동쪽. 이쪽이 동쪽이겠죠? 자, 그 다음에 시간으로는 여섯 시, 아침 여섯 시, 계절로는 삼월, 방향으로는 동쪽을 가리키는 게 이 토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요, 이거를 보시면은요, 토끼다 그러면은 토끼 하나만 생각하면은 안 되고요. 아, 봄을 가리키는구나. 시간으로는 여섯 시의 기운이구나. 방향으로는 동쪽의 기운이구나 라는 거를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이 봄이라는 기운을 인생으로 보면은요, 인생으로 보면 이 봄이라는 기운이 애들입니다. 애들. 초등학교 뭐 이런 애들을 가리킨다고, 태어나서부터 초등학교 애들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화의 기운을 우리가 장정 이러죠. 그래서 이 장정이라는 거는 가장 이 시대의 주인공들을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 대학생부터 뭐 이십 대 애들, 삼십 대까지를 이 빨간색 기운이라고 여름의 기운으로 보면 되고요. 이 가을이라는 기운은 이제 뭐 진짜 사십, 오십 대, 뭐 육십 대까지도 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 해자축이라는 겨울을 인생으로 논한다 그러면은 이제 어, 노인분들을 가리키는 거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쪽에 관련된 게 뭐 복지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겨울의 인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묘라는 기운이 그래서 젊은 애들, 이 초등학교, 절, 초등학교 이하, 대학교 이하 애들을 가리키는 젊음을 가리키는 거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토끼라는 기운은요, 또 시간으로는 어때요? 아침 여섯 시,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따지면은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를 가리키는데, 이 시간대는 어때요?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세수하고 이빨 닦고 오늘 이쁘게 꾸미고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오늘 뭐 할까 생각하고 계획하고 디자인하는 그런 시간대를 가리키는 거고요. 계절로는 묘월이면은 이제 지금이잖아요. 모든 만물, 생명체들은 이 땅속 지하 깊숙이 있다가, 땅속에서 있다가, 땅속에서 있다가 드디어 양의 세상으로, 세속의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기운이거든요. 꽃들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사람들도 집에서 이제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 토끼라는 묘의 기운을 만나면 뭐든지 양의 기운으로 뻘쳐 나가려는 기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집에서 출근하는 시간, 그죠? 집에서 출근하는 시간이고, 이 사람들의 성향은 뭔가 계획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꾸미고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하는 공간이 내 팔자에 토끼라는 기운을 갖고 있으면 그런 일을 굉장히 잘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또 토끼라는 아침에 우리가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는 무조건 일어나야 되죠. 그럼 그 시간대에 가장 바쁜 사람은 누굴까요? 엄마? 그렇죠. 여자들이 가장 바쁘다고 보시면 되죠. 왜? 서방 밥 챙겨서 보내야지, 애들 챙겨가지고 학교 보내야지, 그리고 나는 그거 다 보낸 다음에 또 집안 청소해야지. 그래서 토끼라는 대운을, 토끼라는 팔자에 토끼라는 놈을 갖고 있으면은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쉴 시간이 있다 없다? 거의 못 쉬겠죠? 그래서 이 토끼라는 기운을 갖고 있으면은 여자들은 굉장히 바쁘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여자들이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토끼 하나만 갖고 있어도 어때요? 그냥 불멸증 이런 거를 그냥 갖고 살아간다고 보면 되고요. 토끼는 깡총깡총 깡총깡총 올라가기는 하는데 내려가지 못하죠. 그럼 왜 그래요? 이 관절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서 토끼를 갖고 있으면 무조건 관절이 안 좋습니다. 자, 토끼에 대해서요. 오늘 토끼는 진짜 할 말이 많은 게 토끼인데, 이 토끼라는 동물은요, 열두 마리 중에 유일하게 말을 못하는 동물이 토끼예요. 말을 안 한다는 거는 진짜 벙어리라는 거예요? 아니죠. 네? 자기 할 건 다 하면서 남들한테 말을 안 하는 거니까 티를 안 내는 거니까 굉장히 음흉할 수밖에 없고 가장 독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토끼라는 놈을 갖고 있을 때 그래요. 겉보기에는 어때요? 열두 마리 중에 가장 이쁘죠? 그래서 가장 이쁜 척 하면서 가장 착한 척 하면서 가장 독한 게 이 토끼입니다. 우리가 이 토끼라는 기운을요, 묘라는 기운을, 이 녹색이라는 기운을 우리가 이걸 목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게 목이라는 기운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거를 우리 인간적으로, 인간한테는 이걸 간, 담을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나온 말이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요. 그게 어느 동물에서 나온 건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토끼입니다. 토끼 때문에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가 나온 거예요. 그건 뭔 말이냐면요, 뭐 좋은 말도 아니고 나쁜 말도 아니지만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연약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강자한테는 약하고요, 약자한테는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래서 팔자에 토끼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남자인데 만약에 여자를 꼬시려 그러면 어떻게 꼬셔야 돼요? 네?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겠죠. 내가 약한 척 하면은 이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나를 엎어요. 나를 이겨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를 가진 여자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강하게 나가셔야지 그 여자를 내가 쟁취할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어제 이 머리를 깎았습니다. 좀 이뻐 보입니까? 예? 머리를 오늘 깎고 와가지고 이거 촬영을 하기 때문에 더 주변 머리가 없어 보이죠? 예. 자, 제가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이 동방대학교 그 이제 그 개강을 했는데요. 첫날이기 때문에 어, 오픈 강의였습니다. 자, 이제 요번 주부터 이제 본 강의에 들어가는데요. 이 고담사주명리라는 제가 만든 이 책으로 하는데, 여기 결론은 음양이 답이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처음부터 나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자부터 방송을 시작했죠? 자부터 축, 인, 묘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얘기하는 내용이 전부 이 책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책만 보고도 바로바로 책만 봐도 지금 제가 얘기하는 내용이 그 이 책 안에 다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그 제 유튜브 강의 보신 분들은 이 책을 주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뭐 책만, 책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책을 저한테 주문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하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얘기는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대신 급한 거 아니시면은 그냥 문자로 주시면은 더 좋겠습니다. 제가 뭐 전화번호를 해놓으니까 상담 문의나 뭐 궁금한 거 이렇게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왕이면 그냥 문자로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 건 답해드리고요. 뭐 상담 예약하실 거면은 저한테 전화로 하지 마시고 문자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오일 날 저희가 이제 본 수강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그 자평명리를 활용해서 실전 통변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동물 가지고 열두 마리 동물을 가지고서 내가 갖고 있는 동물이 뭘 갖고 있느냐만 보고도 그냥 요걸 보고서 그냥 통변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늘의 구조로 보고 하늘의 구조만 보고 그냥 통변하는 법을, 그러니까 음양, 음양 갖고만 그냥 통변하는 법을 어 십오 주 안에, 십오 주 수업, 십오 주 강의거든요. 십오 주 수업이니까 이 십오 주 수업 안에 이 음양으로 사주 보는 법을 제가 강의를 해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뭐 책 주문하셔도 되는데요. 이제 지금 책도 이제 한 네 권, 네 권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있는 수강생들한테도 그냥 팔아야 되는데, 아, 그냥, 그냥 없어도 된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네 권 남았으니까 이거 하고 다시 제 작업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이 동방대학교는, 동방대학교는 그, 저기 어디에요? 한성대, 한성대 입구 있는 데 있어요. 한성대 입구. 이게 육 번 출구인가? 육 번 출구인가로 나와서 일일일일, 이일일이인가? 이거를 타고 동방대 앞에서 내리시면은 됩니다. 자, 토끼라는 동물에 대해서 좀 더 한다 그러면요. 이 토끼라는 게 이게 이제 그 당사주에서는 이걸 천파살이라 그래요. 천파살. 깨진다? 이거예요. 깨진다? 예? 이별한다? 뭐 이런 거를 가리키는데, 그게 뭔 말이냐면요. 자, 이렇게 토끼, 이렇게 여기 이제 토끼라는 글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토끼띠로 태어났어. 그러면은 연에, 월에, 일에, 시에 이렇게 이제 연에 이제 토끼를 갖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게 연이 이제 조상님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걸 부모님, 이걸 내 자리, 이걸 내 자식 자리 이렇게도 논하는데요. 이거 이제 토끼가 여기 있으면 이게 천파 깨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님하고 인연이 없다. 이렇게 하면 부모님하고 인연이 약하다.
내 배우자와 인연이 약하다, 내 자식과 인연이 약하다. 그냥 토끼가 있는 걸로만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천파, 아까도 토끼 얘기했죠? 열두 마리 중에 유일하게 말을 안 하는 친구가 이 토끼예요. 그거는 뭐 자기 지혜 이런 머리 쪽으로는 굉장히 비상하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토끼를 연애 갖고 있는 사람들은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좋아요. 총명해요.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게 이 토끼띠에 태어난 사람들이 그렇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 묘라는 동물은요, 묘라는 동물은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얘는 일로 보고 있고 얘는 일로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잠을 자도 서로 각자 딴 데 보고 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 자리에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거의 각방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각방을 쓰든지 주말 부부를 쓴다든지 진짜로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이혼을 한다든지 할 수밖에 없는 게 내 일지에 토끼를 깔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이 천파살입니다. 천파는 자꾸 천파가 있으면요, 이게 만약에 사회적인 자리에 천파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사회적, 사회공으로도 보거든요. 그러면 사회에서 나가서 일을 하는데 자꾸 깨질 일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건 뭔 말이냐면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을 자꾸 때려쳐. 네? 그래서 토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토끼의 분을 지키는 거라고 보셔도 돼요. 토끼는 깜짝깜짝 뛰어다니는 놈이죠. 토끼는 집이 없어요. 네? 굴을 파도요, 다음에 또 다른 데로 가야 되기 때문에 굴을 그렇게 깊게 안 파요. 그래서 계속 깜짝깜짝 뛰어다니는 게 이 토끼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대운에서 대운에서 토끼 대운을 지나간다. 그러면 직업적인 전변이 몇 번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까 그랬죠? 토끼는 방향으로는, 방향으로는 동쪽을 가리키고, 그죠? 계절로는 삼월달을 가리키고, 시간으로는 뭐 여섯 시를 가리키고 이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게 숫자로는, 숫자로는 삼팔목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업을 옮기거나 뭐, 뭐 사람 연애를 한다 그러면 세 번에서 여덟 번은 회사를 때려치든지 남자를 바꾼다든지 여자를 바꾼다든지 할 수밖에 없는 환경. 또 뭐 내가 집을 이사를 가, 이런 게 이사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몇 번? 세 번에서 여덟 번까지 있는 게 이 토끼예요. 근데 이사가 별로 없었다. 그거는요, 얘가 발령 따라 옮겨 다닌다든지 내가 굉장히 바쁘게 사는 사람이라면 이 토끼의 분을 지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토끼 대운을 지나가면 계속 바꿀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토끼를, 토끼 대운을 지나가고 있어요. 대운에서, 대운에서, 대운에서 뭐 내가 뭐 정묘에서 이렇게 토끼 대운을 지나가고 있어. 그러면 이 토끼 대운을 지나갈 때 내가 사, 장사를 한다고 치면 장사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아까 그랬죠? 토끼라는 봄의 기운은, 토끼라는 봄의 기운, 여름이라는 기운은 펼쳐나가는 기운이고, 가을, 겨울은 나가는 기운이 아니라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하는 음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정묘라는 토끼, 양의 기운을 갖고 있으면은 손님들이 모이질 않아요. 손님들이 자꾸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토끼 대운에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그러면 잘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게 이 토끼라고 보셔도 되고요. 우리가 이걸 자축, 자축, 인, 묘 그러잖아요. 묘. 그러면 이 묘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 묘지 생각나지 않아요? 묘지? 그래서 이 묘지라는 거는 죽음을 가리키고요. 예? 묘지를 가리키고요. 종교를 가리키고요. 귀신을 가리키고요. 이런 음의, 음의 색을 갖고 있는 게 이 토끼라고 보셔도 돼요. 이 토끼를 이렇게 보셔도 되잖아요. 진짜 손 모양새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이 손의 모양새, 기도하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이 토끼가 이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의 기도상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말도 하죠. 또 토끼 그러면 또 뭐 있어요? 네? 이 토끼 그러면은 하, 토끼를 갖고 있으면은 열두 마리 중에 유일하게 말을 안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신묘한 놈들이라고도 많이 보죠. 그래서 우리 육십간지 중에 음, 을묘, 정묘, 기묘, 그 다음에 신묘, 그 다음에 계묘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묘의 대표성이 신묘인 거예요. 신묘 간지가 묘의 가장 대표성인 글자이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토끼를 갖고 있으면 진짜 신묘한 놈들, 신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을묘, 을묘, 이 을묘라는 건요, 제가 육십간지 설명할 때도 얘기하고 요 책에도 나와 있지만, 을묘는 그냥 간단하게 을묘 그러잖아요. 을묘 그러면 어때요? 을매나 독한지, 을매나 독한지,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거든요. 쉽게 이해하라고. 네? 쉽게 이해하라고. 을묘나 독한지, 이게 뭐냐면요, 얘네, 얘가 이게 삼 대 독종이에요. 삼 대 독종.
그래서 을묘라는 간지, 임자라는 간지, 그 다음에 신묘, 신유라는 간지를 우리가 삼 대 독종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포함되는 게 을묘라는 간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얼마나 독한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 을묘라는 간지예요. 쉽게 그냥 을묘는요, 잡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밟아도 밟아도 안 죽어요. 그만큼 독한 놈이 을묘예요. 그래서 을묘 간지들은 함부로 건들면 안 됩니다. 죽습니다. 가장 독한 간지라고 보셔도 돼요. 가장 독한 거는 신유간지라고도 보고, 그 다음에 임자간지, 그 다음에 을묘간지라고 해서 나중에 육십간지에 들어갈 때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묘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묘사한다, 이렇게 제가 이 육십간지 쉽게 이해할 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고요. 이게 이제 뭐 나중에는 얘기하겠지만 나체도화살도 되고요. 이게 이제 이게 달밤의 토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달 보면서 토끼 보잖아요. 그게 정묘의 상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을묘, 이거 이제 기묘거든요. 이거 기묘? 기묘는 그냥 말 그대로 기묘한 간지예요. 더 나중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이 신묘라는 게 이제 신을 묘시는 간지예요. 신을 모시는 간지. 그건 뭔 말이냐면요, 이 사람들은 사람 말을 잘 안 믿어요. 자기의 느낌, 촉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믿는 사람. 이게 신이라는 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부자잖아요. 거의 십자가 위에 집을 짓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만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을, 신, 신묘, 신을 모시는 사람, 모시는 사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계묘는 계획하에 묘사, 계획하에, 계획하에 묘사한다. 그래가지고요. 이게 이제 잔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봐도 되고요. 계묘는 굉장히 좋아요. 뭐 이거 귀인도 되고요. 천을귀인도 되고, 또 장생지 간지이기 때문에 계묘간지는 그래서 효심살이라고도 얘기해요. 효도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 그래서 계묘간지는 이 토끼 중에 그래도 계묘간지 굉장히 좋은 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뭐 간단하게 보시면은 뭐 천파살, 뭐 그 다음에 이거 간지, 그 다음에 토끼에 대해서 대충 얘기했고요. 그럼 뭐 오늘은 토끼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내일, 내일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이거는 금요일 날이고요. 내일은 십이 신살을 강의합니다. 이거 십이 신살이 일반 역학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십이 신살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십이 신살이 안 맞았으면 지금까지 뭐 천년, 천오백 년 내려오진 않았겠죠? 이 십이 신살의 유래가 어디서 나왔냐면 이게 이제 당사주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 당사주. 그죠? 당사주는 이게 당사주는 이게 뭔지 아시죠? 당나라 사주라는 거거든요. 당나라 때 발전이 된 건데 이제 뭐 열두 마리 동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부터 시작해서 축, 인, 묘, 진, 사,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열두 마리 동물이 있는데 이거에다가 다 하늘의 별자리를 갖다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천귀성, 이거를 축을 천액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별들에다가 이제 다 이 성, 별성자를 써서 이 그 하나의 뜻을 갖다가 다 집어넣은 거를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이제 십이신살이라는 거를 이렇게 체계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십이신살이라고 이제 우리 이 우리나라 토종 비, 토종 비법이라고 보셔도 되죠. 만약에 인오술, 해묘미, 신자진, 뭐 사유축 뭐 이런 게 있다고 쳐요. 이렇게 내려가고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인오술띠에서 요 묘라는 토끼가 도화살입니다. 도화살. 그러니까 자기 그룹의 밑에 중에 가장 가운데 있는 놈을 도화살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도화살 그러면은 이게 어차피 내일 강의할 거지만 도화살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혹시 연예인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연예인? 저는 그래서 이거 강의할 때 이 도화살을 연예인이라고 생각하라 그래요. 연예인. 왜 연예인이냐면요, 도화살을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연애 결혼을 해요. 연애 결혼을. 예? 그 다음에 이 애자라는 건 뭐냐면요, 애교가 있어요. 예? 애교가 있고요. 이는 뭐냐면요, 인정받고 싶어 해요. 예? 그래서 연애 결혼을 하고 애교 있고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하는 간지가 도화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제 수-, 연예인하고 뭐 술을 먹고 싶어. 그럼 이게 술주자라고 보셔도 되죠. 그래서 항상 뭐 이게 이제 주목받고 싶어 하는 것도 되고요. 이게 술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도 이 도화살이거든요. 그래서 도화살에는 항상 술 문제가 결부가 되고, 그 다음에 자꾸 이게 이제 어 자꾸 delay 되는 그런 기운도 있거든요. 예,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데, 이 하나하나를 제가 설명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아, 도화살은 연예인을 생각해라 하면서 하나하나를 그냥 다 찍어드려요. 그래서 그걸로만 그냥 외우면 되거든요. 응? 그리고 일반적으로 운이 왔을 때 어떻고, 도화살인 자식이, 자식이 있어. 예? 그리고 도화살 사람을 만났어. 도화살 방향으로 갔어. 예? 그래서 도화살 방향으로 가거나 도화살 사람을 만나거나 도화살 자식이 있거나 뭐 도화살에 관련된 색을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부터 한 열 가지를 쫙 해놓고서 뭐 대운, 도화살 대운을 만났을 때 어떻고, 예? 일 년 운 때 어떻고, 도화살 날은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뭐 이런 거를 내일 한 열 개, 열두 개 정도를 쫙 도화살 대운을 만났을 때 자식을, 도화살 자식이 있을 때, 도화살 사람을 만났을 때, 도화살 방향으로 갔을 때, 도화살 날, 예? 도화살 뭐 년을 만났을 때, 이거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 가지를 그냥 쫙 써놓고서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외울 수 있고요. 바로 외울 수 있고 바로 써먹을 수 있게 내일 특강을 하는데요. 십이신살 어, 시간은 한 시 삼십 분부터로 돼 있는데요. 두 시부터 수업 시작할 수도 있어요. 두 시부터. 그래서 두 시부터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여섯, 일곱 시, 한 일곱 시 정도까지 수업이 진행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십이신살 수업을 여기서 합니다. 고담학술원 이 강남 사무실에서요. 관심 있는 분들, 뭐 자리는 열 개밖에 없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맞아. 제가 아까 잠깐 보니까는 이제 벌써 유튜브 친구가 어, 스물한 명인가요? 스물한 명까지 늘었더라고요. 어, 뭐, 선생님들이 이렇게 입소문을 내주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입소문을 내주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조회 건수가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막 십이 건, 막 십삼 건 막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조회 건수가 이제 거의 한 막 육십, 칠십, 팔십 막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뭐 만약에 이 조회 건수가 계속 늘어나고 뭐 이제 그 같이 구독하는 분들이 조금씩 생겨나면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수업 시간을 지금은 뭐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뭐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좀 더 이제 사람들한테 좀 알려지고 재밌다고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좀 풀 강의로 해가지고 한 시간 정도씩 강의를 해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이제 제 밴드나 블로그에다가는 이 유튜브를 안 올리려고 해요. 왜냐면 어차피 그쪽 분들은 그 밴드 사람들끼리 뭉치는 거고, 제 고담 블로그에서는 블로그 사람들끼리 뭉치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는 또 유튜브 나름대로 사람을 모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별개로 그냥 다 따로따로 지금 우-, 운영을 할까 생각 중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유튜브 강의 구독해 주셔가지고요. 좀 많이 홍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